사람들은 가족과의 관계를 끊은 사람을 쉽게 판단합니다. 차갑다, 이기적이다, 배은망덕하다고 말합니다. 핏줄을 저버린 사람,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손가락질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로 문제는 그 사람에게만 있었을까요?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쉽게 단정해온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족을 떠난 사람들, 침묵 대신 거리를 선택한 사람들에 대한 심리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대개 싸우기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관계를 부수고 싶어서 떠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오래 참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말을 삼키고 감정을 눌러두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것을 이해하려 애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들은 깨닫습니다. 계속 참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 상처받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칼 융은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을 파괴하는 환경에서 벗어나려 할 때 비로소 진짜 자아의 문턱에 서게 된다고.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관계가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니며 오히려 가장 가까운 관계일수록 가장 깊은 상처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말입니다. 가족 안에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있습니다. 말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 꺼내면 안 되는 기억, 웃음으로 덮어야 하는 분노와 침묵으로 감춰야 하는 슬픔. 이 모든 것이 세대를 건너 이어지며 마치 당연한 전통처럼 굳어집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누군가는 가장 먼저 이상함을 느낍니다. 왜 항상 같은 사람이 상처받는지, 왜 사랑이라는 말 뒤에 두려움이 숨어 있는지, 왜 집이라는 공간이 편안하지 않은지 말입니다. 그 사람은 처음부터 문제를 만들려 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느꼈을 뿐입니다. 하지만 가족이라는 시스템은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그를 문제아로 만들고 예민하다고 몰고 결국 내가 이상한 거야 라는 말로 입을 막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계속 자신을 속이며 남아있을 것인가? 아니면 비난을 감수하고서라도 자신을 지킬 것인가? 가족과의 관계를 끊는 사람들은 대개 이 선택 앞에서 오래 망설입니다. 수없이 죄책감을 느끼고 밤마다 스스로를 의심합니다. 그래도 결국 떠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곳에 머무는 것이 더 이상 살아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배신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도망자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마지막으로 자신을 선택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가족은 단순히 혈연으로 묶인 관계가 아닙니다. 가족은 하나의 세계이고 하나의 무의식이며 하나의 보이지 않는 규칙으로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칼융은 이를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집단적 무의식의 문제로 보았습니다. 가족 안에는 말로 설명되지 않는 분위기와 암묵적인 합의가 존재합니다. 어떤 이야기는 꺼내면 안 되고 어떤 감정은 느껴서는 안 되며 어떤 고통은 없었던 일처럼 넘어가야 합니다. 분노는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통제는 사랑이라는 말로 변형되며 방치는 독립심을 길러주기 위한 훈육으로 미화됩니다. 이렇게 왜곡된 감정과 기억은 시간이 지나며 하나의 그림자가 되어 가족 전체를 덮습니다. 이 그림자는 아무도 직접 보려 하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며 사람들의 행동과 관계를 조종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 그림자를 가장 먼저 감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공기의 변화를 느끼고 말과 말 사이의 침묵을 읽으며 웃음 뒤에 숨은 긴장을 알아차립니다. 그 사람은 유난히 예민한 것이 아니라 그저 보이는 것을 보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가족이라는 집단은 자신들의 그림자를 들여다보게 만드는 존재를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너만 불편한 거라고, 내가 너무 민감하다고, 괜히 문제를 만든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가족의 그림자는 개인에게 전가되고 집단은 안정을 유지합니다. 이 과정에서 진짜 문제는 사라지고 진실을 느낀 사람만 고립됩니다. 그는 점점 자신을 의심하게 되고 자신의 감정을 틀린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가족 무의식이 작동하는 방식이며 누군가가 관계를 끊기 전까지 반복되는 오래된 구조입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끊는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대개 아주 이른 시기부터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말로 설명할 수는 없었지만 분위기가 이상했고 감정의 흐름이 부자연스러웠으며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반복되는 상처가 있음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족 안에서 가장 먼저 패턴을 읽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늘 같은 사람이 화를 내는지, 왜 사과는 항상 한쪽에서만 요구되는지, 왜 어떤 말은 농담으로 넘겨지고 어떤 말은 절대 용서받지 못하는지를 조용히 관찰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역할을 맡게 됩니다. 분위기를 읽는 사람, 중재하는 사람, 모두의 기분을 책임지는 사람, 혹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착한 아이가 되는 역할입니다. 그들은 갈등이 생기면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문제가 있으면 스스로 고치려 했습니다.
가족이 편안해질 수 있다면 자신의 감정쯤은 없어져도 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쌓인 것들은 사라지지 않고 몸과 마음에 남습니다. 이유 없는 불안, 설명할 수 없는 죄책감, 항상 긴장한 상태로 사람을 살피는 습관이 됩니다. 그럼에도 가족은 그들의 노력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왜 너는 유난이냐, 왜 너만 힘드냐는 말로 그들의 감각을 부정합니다. 그렇게 가장 먼저 진실을 본 사람은 가장 먼저 침묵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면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는 누구도 바뀌지 않으며 자신이 계속 남아있는 한 이 역할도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떠나기 전 누구보다 오래 고민합니다. 가족을 버리기 싫어서가 아니라 자신을 버리며 사는 것이 더 이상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원래부터 예민한 성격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환경에 의해 그렇게 길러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가족 안에서 안전은 늘 조건부였고 평온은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공기를 읽는 법을 배웠습니다. 누군가 문을 닫는 소리만 들어도 오늘의 분위기를 예감했고 말투 하나, 한숨 하나에도 다음에 벌어질 일을 미리 계산했습니다. 표정과 침묵 사이에서 진짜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 기술이었습니다. 이들은 늘 한 발 앞서 움직였습니다. 갈등이 터지기 전에 말을 삼키고 누군가 화내기 전에 자신을 낮추며 문제가 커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조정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성숙하고 이해심 많아 보였지만 그 안에서는 늘 긴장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쉬고 있을 때조차 몸은 경계 상태였고 평온한 순간에도 불안은 따라다녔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감정 조율 능력은 성인이 되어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관계 속에서 타인의 기분을 과도하게 책임지고 자신의 욕구를 마지막으로 미루는 습관으로 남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가족은 이런 노력을 거의 알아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예민하고 까다롭다고 말하며 문제의 원인처럼 취급합니다. 그 순간 이들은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자신이 쌓아온 이 모든 조심성과 배려가 사랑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상처를 피하기 위한 방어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가족 안에서 문제가 생기면 이상하게도 책임은 늘 같은 사람에게로 향합니다. 가장 예민하고 가장 많이 느끼고 가장 먼저 반응했던 그 사람입니다. 가족은 그를 두고 말합니다. 내가 문제라고, 내가 분위기를 망친다고, 내가 너무 예민해서 일이 커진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그는 어느새 문제야, 골칫거리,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 됩니다.
칼융은 이를 집단이 자신의 그림자를 한 개인에게 떠넘기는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가족이라는 시스템은 스스로를 유지하기 위해 누군가를 희생양으로 필요로 하고 그 역할을 가장 민감한 사람이 떠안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갈등의 원인, 반복되는 통제와 억압, 해결되지 않은 분노는 그대로 둔 채 모든 불편함을 한 사람의 성격 문제로 축소시킵니다. 그 사람은 점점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정말 내가 이상한 걸까? 내가 더 참고 바뀌면 나아질까 하고 말입니다. 심지어 도움을 구하러 간 자리에서도 그는 자신의 상처보다 가족을 이해하지 못한 죄를 먼저 고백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사람이 아프다는 사실 자체가 그 가족이 병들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연기가 가득 찬 방에서 기침하는 사람이 유일하게 정상인 것처럼 이 사람의 불안과 고통은 위험 신호였습니다. 그러나 가족은 그 신호를 끄기 위해 문제를 해결하는 대신 신호를 낸 사람을 고치려 합니다. 그렇게 그는 계속해서 감당할 수 없는 짐을 떠안고 결국 깨닫게 됩니다. 이 구조 안에서는 아무리 자신을 고쳐도 문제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은 처음으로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모습이 정말 나인가 하고 말입니다. 칼융이 말한 개성화의 과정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가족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 맡았던 역할들, 착한 아이, 중재자, 희생자, 문제 해결사라는 가면을 하나씩 의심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들은 깨닫습니다. 자신이 되어야 할 사람이 아니라 되어야만 했던 사람이 되어 살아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가족의 기대와 두려움, 미해결된 감정들이 자신에게 덧씌워졌고 그것을 자신의 성격이라고 믿으며 살아왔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거리를 두는 일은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의 경계를 다시 그리는 작업이 됩니다. 이것은 가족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처음으로 자기 삶의 주인이 되기 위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죄책감이 따라오고 배신했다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으며 그래도 가족인데라는 목소리가 끊임없이 마음을 흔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점점 분별하게 됩니다. 이것은 진짜 죄책감이 아니라 오랫동안 길들여진 두려움이라는 것을, 자신의 욕망과 감정을 느끼는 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인간다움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처음으로 가족이 만든 틀 밖에서 아주 조심스럽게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끊겠다는 결정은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듯 내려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 번의 큰 사건 때문이 아니라 수없이 반복된 작은 순간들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말해도 달라지지 않았던 경험, 설명해도 왜곡되었던 진심, 상처를 이야기하면 오히려 사과해야 했던 기억들이 하루하루 쌓여 마음을 닳게 합니다. 경계를 세우면 냉정하다는 말을 듣고 거리를 두면 불효자가 되며 침묵하면 문제를 숨긴다는 비난을 받는 과정 속에서 이들은 점점 숨 쉴 곳을 잃어갑니다. 무엇을 선택해도 자신이 틀린 사람이 되는 구조 안에서 결국 남는 선택지는 하나뿐입니다. 더 이상 설명하지 않는 것, 더 이상 설득하지 않는 것, 그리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조용히 물러나는 것입니다. 이 결정은 분노의 끝이 아니라 체념의 끝에서 이루어지며 관계를 끊는 순간에도 그들은 여전히 미안해하고 망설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곳에 더 머무는 것은 관계를 지키는 일이 아니라 자신을 서서히 지워가는 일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떠남은 파괴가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었던 마지막 생존의 선택이 됩니다. 관계를 끊고 난 뒤에도 가장 오래 남는 감정은 분노가 아니라 죄책감입니다. 사회는 끊임없이 말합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참고 견디는 것이 어른이라고 말입니다. 이 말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끈처럼 사람을 다시 붙잡아 당기며 떠난 이들의 마음속에 질문을 심어 놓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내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입니다. 칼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 죄책감은 양심의 소리가 아니라 오랫동안 내면화된 규칙의 잔재입니다. 가족 안에서 배운 조건부 사랑, 순종해야만 인정받던 경험이 떠난 이후에도 마음속에서 계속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에도 스스로를 꾸짖고 남아있는 사람들의 감정을 상상하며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조금씩 알게 됩니다. 자신을 지키는 선택이 타인을 공격하는 행위와 같지 않다는 것을, 관계를 유지하지 않는다고 해서 사랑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진짜 의무는 가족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자신의 정신과 삶에 대한 책임이라는 사실도 서서히 이해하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단번에 오지 않지만 죄책감 속에서도 작은 균열처럼 생겨나며 결국 사람을 다시 자기 편으로 돌아오게 만듭니다. 관계를 끊고 난 뒤 사람들은 예상하지 못한 감정의 파도를 겪게 됩니다. 처음에는 숨이 트이는 듯한 안도감이 찾아옵니다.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말 한마디에 마음을 졸이지 않아도 되는 평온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지 않아 깊은 슬픔과 함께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유 없는 외로움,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이 마음 한가운데에 자리를 잡습니다.
이것은 가족을 떠난 후에야 비로소 시작되는 애도의 과정입니다. 아직 살아있지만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 언젠가는 이해받을 수 있을 거라 믿었던 부모의 모습, 진짜 가족이 되어주길 바랐던 장면들에 대한 상실을 애도하는 시간입니다. 이들은 실제 사람을 잃은 것이 아니라 가능성으로서의 가족을 잃은 것입니다. 그래서 슬픔은 조용하고 주변에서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누구에게도 설명하기 힘들고 공감받기 어려운 고통이기에 혼자 견뎌야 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감정은 결코 약함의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상처를 마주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스스로를 속이지 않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이 시기를 지나며 사람들은 조금씩 알게 됩니다. 떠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며 이제야 비로소 자신의 감정과 삶을 처음부터 다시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를 끄는 사람들의 삶에는 조금씩 새로운 공간이 생깁니다. 예전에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감당해야 했던 긴장과 불안이 빠져나간 자리입니다. 그 빈자리는 처음에는 공허하지만 서서히 다른 관계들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조건 없이 존중해주는 사람들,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하려는 태도, 침묵마저 안전하게 느껴지는 만남들이 나타납니다. 이들은 혈연이 아닌 선택으로 맺어진 또 다른 형태의 가족을 경험하게 됩니다. 칼융의 관점에서 보면 이는 개성화의 과정이 한 단계 더 깊어지는 순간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역할에 무기지 않고 자신이 어떤 관계를 원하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스스로 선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여기서 일어납니다. 이들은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다음 세대로 그대로 물려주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침묵으로 덮였던 상처를 반복하지 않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통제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가족과의 단절은 파괴가 아니라 오래된 고리를 끊는 행위이며 더 건강한 관계를 시작하기 위한 출발점이 됩니다. 그렇게 이들은 비로소 증명합니다. 가족을 떠났기 때문에 무너진 것이 아니라 떠났기 때문에 자신만의 삶을 세울 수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지나온 사람들은 조용히 변합니다. 더 이상 자신의 선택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고 이해받지 못해도 스스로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가족의 인정이 삶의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자신의 감각과 감정이 기준이 됩니다. 무엇이 편안한지, 무엇이 아픈지, 어디까지가 사랑이고 어디부터가 침범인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때때로 옛 기억이 불쑥 떠올라 마음을 흔들기도 하고 명절이나 특별한 날이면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올라오기도 하지만 그 감정에 다시 끌려가지는 않습니다.
이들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떠난 이유가 분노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살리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삶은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여도 안에서는 아주 단단해져 있습니다. 더 이상 무의식적인 희생으로 관계를 유지하지 않고 두려움이 아닌 존중 위에서 사람을 만납니다. 이것이 가족과의 관계를 끄는 사람들이 결국 도달하게 되는 지점이며 상처로 시작된 선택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깊은 전환점이 되었음을 조용히 증명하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남는 것은 질문이 아니라 감각입니다. 이것이 나에게 맞는 삶인가, 이 선택이 나를 살리고 있는가 하는 아주 단순하지만 분명한 감각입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끄는 사람들은 더 이상 과거를 완전히 설명하거나 정리하려 애쓰지 않습니다. 이해받지 못한 채 남겨진 이야기들도 있고 끝내 말해지지 못한 진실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짊어진 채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칼융이 말했듯 인간은 과거를 지우는 존재가 아니라 과거를 통합하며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상처를 없었던 일로 만들지 않고 그 상처가 자신을 어디까지 데려왔는지를 조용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알게 됩니다. 가족과 멀어졌다고 해서 뿌리를 잃은 것이 아니라 잘못 얽힌 뿌리를 풀어낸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제 그들의 삶은 타인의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리듬으로 흘러갑니다. 사랑은 더 이상 고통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관계는 견디는 대상이 아니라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렇게 이 이야기는 단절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떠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마침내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여기서 조용히 닫힙니다. 큰 결론이나 교훈을 남기지 않은 채 그저 하나의 삶이 제 자리로 돌아온 모습만 남깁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끄는 사람들은 더 이상 과거를 증명하지도 누군가를 설득하지도 않습니다. 이해받지 못한 채로 남아있는 선택이라 해도 그것이 자신의 삶을 지켜냈다는 사실만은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이제 관계를 맺을 때 질문합니다. 이곳에서 나는 숨을 쉴 수 있는가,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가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몸이 먼저 대답합니다. 편안함인지, 긴장인지, 자유인지, 다시 옛 역할로 돌아가려는 수축인지 말입니다. 그렇게 삶은 이전보다 조용해지지만 훨씬 정직해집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에 묶여있던 서사는 끝났고 대신 스스로 써내려가는 이야기만이 남습니다.
이 선택이 언제나 쉬웠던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을 지키는 선택은 결국 삶 전체를 존중하는 선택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비극도 반항도 아닙니다. 아주 늦게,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 순간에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 한 사람의 이야기로 그렇게 마무리됩니다.